일단 첫째로 ACCA 회사는 위법된 행동을 저지르거나 불공정한 계약을 한 적은 기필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많은 문제가 생겨서 저 혼자 해결할 수 없어서 저 혼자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어갖고 끝날 때까지 당분간 엄마랑 살아야 될 것 같아요.
MCN에 가입하면 보통 5대5를 하건 7대3을 하건 8대1을 하건 그만의 혜택이 있거든요. 근데 제 기억엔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5대5를 가져가는 것 치고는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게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덕자님 또한 5대5로 나눴는데도 이제 편집자분들을 개인적으로 고용해서 쓰셨고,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엔 아, 그냥 계약하면 끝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울먹이면서 하는데 굉장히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되게 순수하신 분인데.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로프가 이제 이야기를 해봤는데 혹시나 만약에 덕자님께서만 원하신다면 저희가 이제 그냥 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